오늘은 도쿄 푸덱스 식품박람회 가는 날입니다. 식품을 전공해서 박람회 현장에서는 어떤 트렌드가 흘러가는지 항상 궁금했는데 설레네요. 가서 안목도 넓히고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빅사이트에서는 벡스코나 코엑스처럼 다양한 박람회가 열리니 일정 확인해보고 놀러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빅사이트 정문 구조물 정말 크네요.
어, 여기 킨텍스보다 훨씬 큰데?
진짜 크다.
어.
어제 여기 영상 나오던데 밤에.
여, 여기 영상이 나온다고요? 여기 위에?
네, 어제 봤어요.
어, 진짜요?
네. 저녁에.
저녁에?
네.
야, 형 돈이 진짜 마, 많은갑다. 김해 이런 거 없는데.
팀에 하루 빨리 만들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김해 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도쿄 푸덱스는 세계 삼 대 식품 박람회 중 하나로 육십 개국에서 이천오백육십이 개의 업체와 삼천백사십사 개의 부스를 열었습니다. 사 일 동안 칠만 삼천칠백팔십구 명의 무역업체, 도매업체, 제조업체, 소매업체 등 바이어 등이 방문을 했고요. 수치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정말 큰 박람회였습니다. 삼십 분 정도 기다려서 출입증을 발급받았습니다. 일본에서는 명함을 받는 문화가 있는데 명함이 없는 저는 좀 당황해서 오래 걸렸습니다. 식품기술, 신선식품, 육류, 냉동, 가공식품 등 다양한 항목이 있었습니다. 타이펙스 아고아도 굉장히 컸었는데 푸덱스는 비투비 박람회인데도 규모가 굉장했습니다. 먼저 아시아 부스를 돌면서 구경했습니다. 식품박람회 현장은 좋은 게 바이어분들이 물건에 대해서 알려면 맛을 봐야 되니까 시식이 활발히 이루어져 있습니다. 베트남 업체의 라면을 한번 먹어봤고요. 오뚜기 스파게티 맛 났습니다. 한국에서는 못 보던 과일들이 많아서 시식을 했습니다. 와, 이게 패션 후르츠라고 처음 듣는 과일인데 너무 셔서 혼났습니다. 과일맛 젤리도 받았고요. 궁금한 건 설명 들으면서 구경했습니다. 폴란드에서 온 과자 업체였는데 북악같이 옛날 과자맛 느낌이어서 입맛에 맞았습니다. 이탈리아 부스도 놀러 갔고요. 커피와 와인을 시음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햄 써는 것도 직접 하시길래 옆에서 구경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제품들을 설명 들으면서 돌아다녔고요. 수산물을 많이 소비하는 일본답게 높은 퀄리티의 급량 포장을 볼 수 있었습니다. 패키지 제품들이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높은 퀄리티에 오는 만족감에 정성이 느껴집니다.
이번 박람회에서 일본 트렌드는 냉동 제품으로 느꼈고요. 시식을 하면서 어 이게 냉동이라고 하는 높은 품질의 해산물, 디저트, 레토르트 식품이 발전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사실 크게 새로운 건 없어서 트렌드는 한국이 더 민감한 반면 일본 박람회에서는 금냉 제품처럼 기존에 있는 제품이 새로운 기술이 들어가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시부야 스카이 전망대로 구경 갔습니다.
예.
기다리면서 유명한 스크램블 교차로도 구경했습니다. 많은 인파가 한 번에 건너니 신기하네요. 지평선 너머로 보이는 도시 풍경이 서울과는 사뭇 다른 느낌을 줍니다. 멀리 보이는 도쿄타워도 정말 아름답더군요. 일몰 시간대 맞춰 오시면 노을이 정말 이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본의 함박스테이크가 유명하다고 해서 먹으러 갔습니다. 오레노 함박의 슈슈 와타나베라는 곳인데 햄버거 스테이크와 그라탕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작은 캔 아닐까?
치즈 함박스테이크를 시켰는데 와, 장난 아니네요. 엄청 부드럽고 치즈가 세 가지 정도 쓴 것 같은데 아낌없이 넣어줬습니다. 메론 소다 바닐라 아이스크림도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단판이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laughs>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져가는 거.
전 이제 거지가 됐고요. 돈키호테랑 아키하바라, 아사쿠사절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電源をお切りください。
한번 해봤는데 이십 초만에 탈락했습니다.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아사쿠사 센소지에 왔습니다. 도쿄에서 가장 오래된 절이라는데 한국과 다른 건축 양식에 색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학과에서 일본 견학을 보내주셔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왔는데 박람회와 더불어 새로운 음식들을 먹으며 안목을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